논어 술이편 제16장. 공자께서 말씀하셨다. 하늘이 나에게 몇 년의 수명을 빌려주어 마침내 50에 주역을 배우게 한다면 큰 허물이 없을 것이다. 제17장. 공자께서 평소 늘 말씀하신 것은 시와 서와 예를 지키는 것이었으니 이것이 평소에 늘 하시는 말씀이셨다. 제18장. 섭공이 자로에게 공자의 인물됨을 물었는데 자로가 대답하지 않았다. 공자께서 말씀하셨다. <clears throat> 너는 어찌 사람됨이 진리를 터득하지 못하면 분발하여 먹는 것도 잊고 깨달으면 즐거워 근심을 잊어서 늙음이 장차 닥쳐오는 줄도 모른다고 말하지 않았느냐.